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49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골리앗은 다윗을 보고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답기에 업신여겼습니다. 그가 보기에 다윗은 아무런 힘도 없고 강인함도 없는 사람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골리앗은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했습니다. 그가 보기에 다윗은 새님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그런 다윗에게서 무슨 힘이 나오며 어떻게 그가 자기를 이기겠느냐고 생각했습니다. 골리앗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이 없고 그가 섬기는 우상들이 그의 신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골리앗은 우상들에게 자기를 맡긴 것입니다. 골리앗은 고대 장수들이 하던 대로 다윗을 모욕하고 저주함으로 기선을 제압하려고 했습니다.
사실 거인 골리앗을 보면서 그와 상대하겠다고 나온 이 다윗이 그렇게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는 것을 골리앗이 알았겠지만 그는 자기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다윗의 살을 공중의 새와 들짐승에게 주겠다며 다윗을 떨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골리앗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기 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골리앗은 그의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여 다윗을 모욕했지만 다윗은 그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골리앗을 상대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에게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고 말했습니다. 다윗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간 것입니다. 골리앗은 칼과 단창을 믿고 다윗을 상대하겠다고 나왔지만 다윗은 눈에 보이지 않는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해서 골리앗에게 나왔습니다. 이것이 다윗과 골리앗의 차이입니다. 골리앗은 아무 힘도 없고 무능한 우상을 의지했기에 자기 힘과 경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자기 신을 의지한다는 것은 곧 자기 힘을 의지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였습니다. 시편 115편 4절부터 9절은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든 자들과 그것을 의지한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은 무용지물이기에 무가치합니다. 골리앗이 우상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나왔지만 그는 자기 힘과 능력을 의지한 것입니다. 그에 맞서 싸우는 다윗은 전쟁 경험도 없는 젊은 소년이었지만 모든 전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골리앗과 싸우러 나왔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쳐서 그의 목을 베므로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러 그의 백성을 삼으신 목적입니다. 이스라엘은 온 땅으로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 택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그 목적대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나타내기 위해 이 싸움을 싸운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보호하시고 그에게 힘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골리앗과 싸우기 때문입니다.
골리앗은 그의 갑옷과 무기를 의지하지만 다윗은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이 싸움의 승패를 결정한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세상이 주는 유혹에 넘어지고 세상의 힘에 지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 힘으로 세상에서 승리해 보려는 욕심 때문입니다. 세상은 결코 내 힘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힘이 아니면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결코 칼과 창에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무기가 강력해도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는 사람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힘과 능력으로 최선을 다해 싸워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블레셋의 골리앗이 다윗에게 마주 가까이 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오히려 골리앗에게로 빨리 달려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골리앗을 보고 뒷걸음치지만 다윗은 오히려 골리앗 쪽으로 빨리 달리며 그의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물매에 걸어 골리앗에게 던졌습니다. 그러자 그 돌이 날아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습니다. 거인 골리앗이 다윗의 물맷돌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누구를 의지하느냐는 믿음의 싸움입니다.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한 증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위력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내가 아무리 어려운 일을 당해도 하나님은 피할 길을 마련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증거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